네, 안녕하세요. 박네입니다. 네. 갑자기 이렇게 공지 영상을 띄우는데, 제가 드디어 군대에 갑니다. 네.
Our fearless leader.
물론 다른 사람처럼 2년 동안, 아니, 2년에 한 20개월?
Oh, hi. What do you need? Quite a collection you've got here.
그것까지는 아닌데, 저는 한 달만, 그러니까 6월 22일 영상 올라온 날이 아마 오늘이겠죠.
Your personal vehicle's being brought up now.
오늘 들어가서 7월 20일에 퇴소를 합니다. 네. 이게, 네, 맞아요. 공익이에요. 네, 현역이 아니라, 공익에서 어떤 일을 하는지는 약간 나중에 알려드리도록 하고, 자, 일단 여러분들과 약속한 삭발을 진행할 텐데, 물론 거기 가면 삭발을 하겠죠. 네. 그래서 삭발을 하는 김에 여기 GTA 캐릭터도 한번 삭발시켜서 여러분들과 약속한 공약을 지켜야 되는데, 운전 진짜 잘 못한다 진짜. 공약을 지켜서 삭발을 진행하도록 할게요. 네, 물론 제 얼굴이 나오는 일은 절대로 없습니다. 네, 물론 GTA 캐릭터의 얼굴도 제 얼굴이긴 하니까 제 GTA 캐릭터 얼굴이 제 얼굴입니다. 많이 봐주세요. 자, 어쨌든 네, 너무나 갑작스럽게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 같긴 한데, 물론 몇몇 분들은 알겠지만 언젠간 가야 된다는 걸 알고 있었겠죠. 네. 저희 신상 정보 다 적혀있는 나무 위키 보니까 제가 알지도 못하는 것도 많이 적혀있던데, 거기서도 저 공익이네 뭐네 하는 소리가 나왔어서 해서, 자, 삭발.
Welcome. Do you know how you want it done?
아우, 머리 이쁘다. 두상이 이쁘니까 삭발해도 괜찮겠지. <laughs>
Where are my glasses? Ugh, it should be
네, 이게 제 모습입니다. 네. 물론 지금 이거 녹화할 때는 머리가 덥수룩하지만 이제 영상 올라가는 날에는 머리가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한 7월 20일 되면 이 정도 되겠죠, 머리가. 요 정도? 네. 자, 결국 이렇게 삭발을 했습니다.
Come back anytime.
네, 공약 지켰습니다. 네. 좀 뭐하네. 자, 어쨌든 저는 유튜브도 한 달 쉬고 계속 쉴 수도 있는데, 일단 한 달만 쉬도록 할게요. 네. 약간 공허하다. GTA에서 이렇게 삭발을 할 줄은 <laughs> 잘 모르겠네. 자, 그러면 저는 영상 여기까지 하고, 다음 달에 다시 뵙도록 하죠. 근데 다음 달도 잘 될지는 모르겠어요. 일단 봐야 알기 때문에. 그러면 여러분 모두 안녕. 자살로 끝내야지. 아! 오케이. 제 몸이 튀어올랐어요. 바이. 갔다 옵니다.